합독합시다. 15절부터 바로 그냥 15절부터 그 B절부터 합시다. 15절 B절부터 시작. 어느 날 그가 우물가에 앉아 있을 때이다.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는데 그 딸들이 그리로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부으며 아버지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려고 하였다. 그런데 목자들이 나타나서 그들을 쫓아버렸다. 그래서 모세가 일어나서 그 딸을 도와 양떼에게 물을 먹였다. 그들이 아버지 루엘에게 돌아갔을 때에 아버지가 그들에게 물었다. 너희가 오늘은 어떻게 이렇게 일찍 돌아왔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어떤 이집트 사람이 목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고 우리를 도와서 물까지 길어 양떼에게 먹였습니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말하였다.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런 사람을 그대로 두고 오다니 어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를 불러다가 음식을 대접해라. 루엘은 모세가 기꺼이 자기와 함께 살겠다고 하므로 자기 딸 십보라를 모세와 결혼하게 하였다. 십보라가 아들을 낳으니 모세가 내가 낯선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하면서 게르솜이라고 지었다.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집트의 왕이 죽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고된 일 때문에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고된 일 때문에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이르렀다. 하나님이 그들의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의 종살이를 보시고 그들의 처지를 생각하셨다. 아멘. 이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광야학교라는 제목으로 이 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출애굽기 쭉 이어서 오고 있는데 키워드를 다시 정리해보면 족보를 한번 정리해봅시다. 아브라함이 제일 먼저인데 아브라함 다음이 누구죠?
이삭.
이삭이고, 말해봐. 이삭 다음이 누구야?
심하다.
다시 한번 더. 아브라함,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의 아들 요셉, 그리고 아들은 아니지만 모세로 이어지는 이스라엘 역사가 되게 중요해. 순서는 까먹으면 안 돼. 이게 되게 되게 중요한 거라 성경에서 이게 헷갈리면 뒤죽박죽 난리가 나는데 이것만 잘 기억해도 앞에 고대 근동산 잘 이해할 수 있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로 이어지는 이스라엘 역사. 그리고 신약에서 예수님과 지속적으로 비교되는 대상이 누구? 모세라는 것들. 그치? 신약에서 예수님이 누구시냐, 예수님이 맞냐, 뭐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냐라는 것들에 대한 증거를 모세 이야기를 통해서 많이 대비한다. 그리고 이스라엘 정체성의 근간이 시작되는 것이 누구다? 모세이다. 그치? 너무 중요하다. 모세는 정말로 성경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 중에 하나다. 뭐 모세와 다윗 뭐 이 정도? 그리고 예수님 뭐 논외고, 그치? 자, 지금까지 확인한 모세의 배경은 파라오의 산아 제한 정책에서 건져냄을 받은 사람이지. 갈대상자라는 방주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 그리고 잘 자라서 이집트 왕실의 양아들로 자라난 사람, 그리고 이제는 저번 주 말씀을 기억해보면 살인을 한 살인자가 된 자신의 정체성의 혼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다? 지금 모세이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coughs> 바로를 피해서 미디안 광야로 피신해요. 그리고 그 광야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15절에서 17절. 바로가 이 일을 전하여 듣고 모세를 죽이려고 찾았다. 모세는 바로를 피하여 미디안 땅으로 도망쳐서 거기에서 머물렀다. 어느 날 그가 우물가에 앉아있을 때이다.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는데 그 딸들이 그리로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부으며 아버지 양떼에게 물을 먹이려고 하였다. 그런데 목자들이 나타나서 그들을 쫓아버렸다. 그래서 모세가 일어나서 그 딸들을 도와 양떼에게 물을 먹였다. 자, 광야에는 사람의 시선이 잘 닿지 않는 곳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기 딱 안성맞춤 공간이었겠지. 미국에서 콘벨트라는 데가 있어. 지리를 보면 콘벨트 가끔 짤방 보면 콘벨트가 옥수수 곡창지대인데 우리나라도 뭐 호남평야 이런 얘기 들어봤니? 되게 중요한 곡창지대. 우리나라 호남평화가 있고 뭐 김제평야, 전라도 지역에 평야들이 몇 개, 나주평야도 있고 너무 중요한 평야들이 몇 개가 있는데, 자, 미국에서 콘벨트 지역에 들어가면 길을 잃으면 찾기 어렵다고 해요. 왜 그럴까? 너무 넓어서. 우리나라만한 옥수수밭이 우리나라보다 크다 그러던가? 뭐 그 미국에 있는 옥수수밭이 우리나라보다 크대. 남한보다 더 크다고 하니까 들어가면 길 잃는 거 정말 옥수수밭만, 대한민국 반도에 옥수수밭만 있으면 길 잃는 거는 우리 강원도 갔을 때 그냥 그 정도 막 길가에 있는 옥수수 그런 수준이 아닌 거야. 나라가 그 정도. 자, 호주에서도 범죄자들이 사막으로 도망간대. 살인하고 나면. 호주는 사실은 섬이 아니라 대륙이잖아. 호주 땅이 오스트레일리아. 근데 너무 커서 사막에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뭐 못 찾는 거야, 들어가면. 그래서 사막에 들어간 사람도 있다 있다 하더라. 현장에서 들었던 그냥 썰로 한국 사람들, 아, 여기 살인하면 여기 사막으로 도망가 못 잡는다고 막 그런 거 썰로 막 얘기할 때도 있고, 또 한국에서도 이전에 산속으로 범죄자들이 숨었지. 그치? 옛날에 뭐 빨치산이라던가. 지금이야 뭐 대한민국 아무 산속 깊숙이 숨어도 다 찾아내는 나라이기 때문에. 하지만 불과 몇십 년 만에 산으로 가면 찾는 것이 쉽지는 않았다. 지금은 뭐 숨을 수 있는 데가 있을까? 대한민국에? 극히 일부를 제외하고는 거진 뭐 다 찾는다고 봐야겠지? 여튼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사람들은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아마 모세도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서 광야로 간 걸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미디안 광야 우물가에서 미디안 제사장들의 딸과 조우합니다. 자, 성경에서 우물가는 늘 만남의 장소. 지금으로 치면 스타벅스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거기서 야, 우리 스타벅스 가자.
거기 우리 죽전역 말고 뭐 스벅도 하도 많으니까 죽전역 말고 저기 우리 DT에서 만나자. 아니면 뭐 강남역 어디 DT, 뭐 스벅에서 만나자. 뭐 스벅에서 만나기 편해. 왜? 거기서 물도 마시고 물 한 잔도 하고 화장실도 쓰고 와이파이도 쓰고 누가 뭐라 안 하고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곳. 사람들 꼭 한 번씩 들르는 곳인데 오늘 우물가는 늘 사람들이 만나는, 당시에는. 왜냐면 예수님도 우물가에서 여인을 만나기도 했고 우물가에서는 우리나라에서도 우물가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소문이 퍼져나가잖아. 그치? 왜냐면 물이 너무 중요하니까. 물 길리러 와야 되잖아. 상하수도 시설이 없을 때는. 그래서 우물가는 꼭 사람들이 만나는 조우하는 장소가 우물가다. 그 만남의 장소. 스타벅스라고 이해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 자, 여하튼 사실 가끔 우리 때 스타벅스에서 멍 때릴 때 있잖아. 커피 가서 그냥 아, 너무 뭐 하기 싫어. 아니면 시간이 좀 떴어. 약속이 떴어. 학원 스케줄이 1시간 떴어. 뭐 40분 떴어. 애매해. 일단 스벅에서 그냥 앉아있거나 멍 때릴 수도 있는 거지. 그냥 아마 모세도 멍 때리고 있었던 것 같아. 우물가에서 그냥 앉아가지고 멍 때리고 있는데 모세에게 미디안 제사장들의 딸들이 양떼를 데리고 이제 슬 오는 거야. 양떼를 왜 데리고 왔을까, 우물가에? 양떼를 왜 데리고 왔을까, 얘네들이? 그냥 아주 간단해. 왜 왔어?
물 먹이려.
물 먹이려고. 동물들 물 먹어야지. 광야잖아. 광야에 물 없잖아. 물 먹이러 온 거란 말이야. 양들을 물 먹이려 데리고 왔단 말이야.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흔히 영화 시퀀스에서 나오는 장면을 만나요. 우리 <coughs> 미안해. <coughs> 영화를 보면 가끔 이제 이런 우리 윤지가 이쁜 애들 이게 딱 뭐야 이게 이거 뭐니 이 허리춤에 이게 딱 파일 같은 거 책 전공책들 하다가 탁 부딪혀. 싹 이제 딱 떨어져. 그러면 이제 그 약간 주인공이 막 다 주워주고 눈빛 한번 싹 주고 받고 나중에 막 DM을 보내든 뭐 어떻게 이어지는 시퀀스가 종종 지금도 나와. 혹은 등교버스에서 약간 찌질한 여자애가 약간 그 조용한 그 맨날 하 유니버스에 나오는 것처럼 자기는 멋있고 잘생기고 힘센데 자기는 몰라. 걔가 쓱 은근히 도와줘 위기에서. 그리고 눈빛 한번 쏴주고 그 나중에 잘 되는 그런 시퀀스. 오늘 모세가 딱 그런 거야. 딸들을 괴롭히는 목자들, 텃세를 부리는 거지. 근데 물 먹이지 마. 곤란에 처한 거잖아. 근데 모세가 어떻게 구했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이 딸들을 위기에서 구해줘. 그리고 딸들의 양떼에게도 멋있는 물을 마시게 해주는. 그러니까 멋있는 남자 모세야. 약간 남자, 상남자 같은 느낌이어서 한번 싹 쏴준 거지. 눈빛 한번 쏴주고 쓱 한번 웃지 않았을까? 싹 쫓아내주고 물 드세요. 약간 매너 있게 한번 싹 하고, 아니면 DM 보내라고 한번 쓱 눈빛을 쐈던지, 아니면 뭐 여튼 눈빛 한번 쐈겠지. 싹 하고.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모세의 성품이야. 모세는 저번에도 보고 이번에도 보면 어떤 성격인 것 같니?
불의를 참지 못해요.
그치, 불의를 못 참아.
약간 다혈질.
다혈질도 있고. 어떻게 구해줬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 전보다는 살인은 아니고 그 전보다는 조금 성장을 했겠지. 시간이 좀 오래 좀 지났으니까. 근데 뭐에 불의를 대해서 참지 못해. 그러니까 누군가가 피해를 받고 있는 거 절대로 참지 못한 약자들이나 이런 정의로움이 되게 강한 사람이었던 걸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어. 그치? 앞장서 도와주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멋진 남자는 자신의 선의를 자랑하지 않습니다. 은은한 미소 싹 한번 쏴주고 그 자리를 떠났을 겁니다. 그치? 이미 포스 났겠지. 그렇잖아. 궁궐 왕궁 출신인데 너무 잘생기지 않을까? 좀 약간 그게 있지 않았을까? 그 바이브가? 딱 그 물 먹은 바이브가 있겠지. 싹 한번 눈빛 쏴주고.
귀티난다 이런 느낌.
그치, 귀티. 우리 말하는 귀티. 뭐 약간 잘 자란 집 애 티난 애들이 몇 명 있잖아. 싹 그런 느낌 쏴주고 이제 흩어진 거지. 그리고 18절에서 20절, 그들이 아버지 르우엘에게 돌아갔을 때 아버지가 그들에게 물었다. 너희가 오늘 어떻게 이렇게 일찍 돌아왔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어떤 이집트 사람이 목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구하여주고 우리를 도와서 물까지 길어 양떼에게 먹였습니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말하였다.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그 사람을 두고 오다니 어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를 불러다가 음식을 대접해라. 자, 평상시보다 일찍 집에 온 딸들이 이상한 루엘을 딸들 채근합니다. 왜 일찍 왔어? 여러분들 평상시보다 학교에서 일찍 집에 돌아가면 의뢰 부모님이 물어보는 거? 왜 일찍 왔어? 무슨 일이야? 학원 갔다 온 거야? 도망간 거 아니야? 근데 뭐 설명하지? 아, 뭐 오늘 뭐 오전 수업만 했어요. 뭐 아니면 전도사님이 데려다 주셨어요. 누구 만났는데 뭐 아니면 늦게 간다면 누구랑 떡볶이 먹었어요. 뭐 등등등 뭐 일찍 오든 늦게 오든 부모님들이 물어보잖아. 왜 일찍 왔냐? 자초지종 설명한 거야. 일찍 온 거에 대해서 이유가 이집트 사람이 자신들을 딸들이니까 자신들을 도와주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당연히 신세를 입었는데 그냥 보내지 않잖아. 그래서 당장 그 사람을 데려와라. 대접해야 되는 거 아니냐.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막 가서 이제 모세를 데려오라고 하신 거지. 21절 22절 루엘은 모세가 기꺼이 자기와 함께 살겠다고 하므로 자기 딸 십보라를 모세와 결혼하게 하였다. 십보라가 아들을 낳으니 모세가 내가 낯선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하면서 아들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다. 자, 모세는 미디안 제사장을 장인으로 삼아, 미디안은 이방인들이야. 그리고 그의 딸 십보라와 결혼하고 아들도 게르솜의 아들을 납니다. 그러니까 장인의 입장에서는 모세는 되게 든든한 거지. 그치? 누가 봐도 이집트 출신이고, 누가 봐도 교양이 있었을 거고, 그치? 엘리트 티가 딱 났을 거고, 그리고 또 힘도 있고, 또 고대 근동에서는 남자들의 어떤 육체적인 힘 이런 것도 중요한 시기니까 당연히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아들이 아니라 이제 사위로 삼고 결혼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딱 아들을 낳았어. 그리고 느닷없이 23절, 25절 갑자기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탁 튀어나와. 갑자기 지금 23, 25에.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집트의 왕이 죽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고된 일 때문에 탄식하여 부르짖으니 고된 일 때문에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이르렀다. 하나님이 그들의 탄식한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의 종살이를 보시고 그들의 처지를 생각하셨다. 세월이 흘렀어요. 우리는 한 40년 정도로 추정을 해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한 파라오가 죽었어. 여기서 파라오가 한 명이 아니라 그냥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게 왕 파라오라고 하는데, 파라오가 죽고 새로운 파라오가 등장했어요. 그리고 그 파라오가 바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하고 고통 속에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그 상황에 하나님 탄식의 소리를 들으시고 언약을 또 기억하셨다. 그리고 그들의 처지까지도 생각하게 되셨다라는 것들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합니다. 이러고 딱 2장이 끝나. 자, 인생에 있어서 떠나야만 알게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지긋지긋한 집을 떠나봐야 집이 소중한 걸 알게 돼.
집 떠나면 고생.
약간 그 공감하지. 그래도 우리 집에 에어컨, 내 방에 에어컨이 있든 뭐가 불편하든 어쨌든 밖에 자는 것보다 집에 와서 그냥 편안하게 있는 게 더 좋아. 목사님도 이번 트립에서 많은 숙소에서 잤지만 여기서 침대도 없잖아. 근데 여기 오는 게 제일 낫더라고. 다 끝나고 SRT 타고 여기 딱 새벽에 왔는데 여기가 제일 좋아. 그냥 뭐 거기 4성급 호텔이니 5성급 호텔이고 그냥 그런 것도 아무 의미 없고 그냥 여기 온 게 그냥 제일 나아. 수지 온 게 그냥 요즘엔 그냥 수지에 근방에 오는 게 제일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좀 있어. 그냥 상현으로 오든 그냥 수지에 오면, 아니 분당이나 요 언저리, 우리 지역 언저리에 오는 게 제일 마음 편해. 떠나야 알아. 사무실 바닥이 제일 좋다는 거. 그리고 혹은 장비를 사용하다가, 그치? 좋은 거 쓰다가 안 좋은 거 쓰면 아, 그전에 너무 되게 좋았던 거구나 하는 걸 파악할 수도 있고, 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연필 많이 쓰니까 뭐 어떤 거 썼는데 아, 이거보다 이게 더 좋다 써보니까 또 하는 또 안 써보니까 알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는 거야. 그치? 떠나야 알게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험으로 알게 되는 것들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광야는 익숙한 곳을 벗어나서 들어가야 돼. 그냥 아주 낯선 곳이야. 그래서 그렇게 낯선 곳을 들어가야지만 알게 되는 곳이 광야입니다. 내가 익숙한 곳을 떠나야지만 알게 되는 곳이 광야다. 오늘 그곳이 미디안 광야다. 모세가 있던. 자, 모세는 다양한 교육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치? 어렸을 때는 누구한테 교육을 받았지? 저번 주 잠깐 얘기했었는데. 누구의 손에 컸지?
엄마,
엄마한테. 기생충 생각하라 그랬잖아. 약간 잠입했잖아. 자기 공짜로 돈 받으면서 아들을 키웠잖아. 그래서 유대인 정체성이 좀 있었고, 그 왕궁 교육을 받았어. 그때도 우리 교육 걱정하지 말라고 했던 경우, 거기 왕궁의 양아들로 가니까 완전히 당시에는 우리 4대 문명, 이집트 문명은 황하, 인더스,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4대 문명 중에 하나인데, 이집트 문명에서 교육을 받았으니 어마어마한, 지금으로 치면은 뭐 미국에 유학한 미국 유학파, 아이비리그 수준의 교육을 받지 않았을까. 지적인 교육을 당연한 거 아니겠어? 당시 최강대국인데 그런 느낌일 거란 말이야. 그리고 왕궁 교육도 끝나고 이제는 어디서 교육을 받냐? 광야에서 교육을 받아.
미디안 광야, 낯선 곳에서 광야 연습을 해. 왜냐하면 모세는 이제 곧 광야의 리더가 되기 때문이야. 하나님은 다 준비시키시고 예비하시는 것들이 있다. 하나님은 광야는 모세를 미리 연습시키고 리더가 되는 준비를 하는 곳입니다. 미리 준비시키신 하나님 볼 수 있고 나도 모르게 훈련시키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야. 여기서 모세는 단 한 번도 리더로 쓰고 싶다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어. 그리고 모세가 주도적으로 뭐 한 거는 살인밖에 없고 나머지는 그냥 이끄심에 따라 온 거란 말이야. 지정하여서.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인생도 마찬가지야. 내가 의도하지 않게 훈련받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 그거 여러분들 잊으면 안 돼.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하는 거 힘든데 그런 과정 속에 있다는 것들 여러분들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맨날 얘기하는 거, 군대 있을 때 책 만들 때나 한글 하나도 몰랐거든. 4개월 동안 욕먹으면서 배우니까 딱 그 끝나니까 단축키를 내가 안 보고 치더라고. 한글, 워드. 그때 완전 모든 걸 마스터했어. 욕을 한 2달 먹으니까 되더라고. 근데 그때 그거 하고 나서 나와서 많이 써먹었어. 그때 배웠던 것들. 여튼 모세는 개인이에요. 그리고 이 개인은 이스라엘을 대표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의 이 개인 광야 훈련은 이스라엘의 훈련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여전히 이집트 사람이에요. 딸들이 이집트 사람으로 소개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유학파들 오면은 유학파 냄새 나는 거 알지? 옷도 그렇고 한국인하고 다르게 입어. 애들 똑같이 동양인들이어도 다르단 말이야. 미국에서 온 애들 화장도 좀 다르고. 진짜로 가끔 미국에서 유학하고 온 애들 방학 때 만나면 느낌이 좀 달라. 그치? 양말도 너무 길게 신어 남자애들은 위에까지 신고 좀 다르단 말이야. 우리나라 애들처럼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딱 바이브가 있어. 유학 갔다 온 느낌이 있단 말이야. 자, 이집트 냄새가 아직도 나. 모세한테는. 옷이 그랬는지 생김새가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 느낌이 있었을 거야. 근데 이집트 사람은 이집트를 떠나 나그네 체험을 해야 해. 광야를 알기 위해서는 이집트를 떠나야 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야. 이제 이집트는 아니다. 광야로 불러줘서 훈련시키시는 것들. 자, 모세는 이미 히브리인이라는 자의식은 있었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동포를 위해 살인을 했단 말이야. 더 나아가 모세는 나그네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이러한 정체성을, 내가 나그네라는 정체성을 어디서 얻는다? 광야에서 얻는다. 광야의 삶은, 여러분들이 힘든 광야의 삶은 내가 누구인가를 더 확실하게 정립하는 시간이 된다는 것. 이곳에서 모세는 다양한 방식으로 자기 백성, 그러니까 리더로서, 리더가 될 거잖아. 운명을 앞질러 체험하며 그들의 가까운 미래를 예고한다는 거지. 자, 모세는 이드로, 그러니까 지금 이드로, 여기선 게르솜, <coughs> 새번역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갑자기 내가 르우엘이라고 나오는데 이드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장인에 대해서 그들의 땅을 구하고 건져내. 물도 먹여. 이제 모세가 이름은 건져냄을 받은 자. 구원의 언어가 재차 여기서도 한 번 더 확인되는 거야. 모세의 운명을. 여기서 재밌는 사실은 미디안 제사장은 이방 제사장이야. 외국인이야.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야. 자, 모세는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환영받지 못했어. 애틋한 마음은 있었지만. 근데 이방인들에게 상당한 환대를 받습니다. 되게 놀라운 거야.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은 인종학적으로 순수 공동체가 아니야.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그게 뭐니?
한국인의 얼?
한민족. 그러니까 우리는 한 번도 민족이 바뀌지 않았다. 근데 사실은 나는 아니라고도 생각해. 몽골이 그 원나라 우리나라 고려 때 왔을 때 안 건드린 여자가 없다 그러던데 몽골 사람들이. 많은 침략을 받았잖아. 많이 섞였어. 근데도 우리나라 그래도 그런 게 있어. 아, 한민족. 우리는 이 피가 안 섞이고 혼혈도 거의 없고 5천 반만 년 역사 속에서 한 민족을 유지하고 있는 그게 되게 우리나라한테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방인들이나 외국인들이 한국 어떤 이민을 이주를 한다고 이런 것에 한계가 있다는 게 그런 부분이 우리한테 있거든. 근데 이스라엘은 더 심할 거 아니야. 근데 자세히 보면 이스라엘은 순수 공동체가 아니야. 이스라엘 리더들은 다른 공동체를 이스라엘 공동체에 포함시킴으로 자신의 가족 공동체를 확장시켜가. 무슨 말인지 알아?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자들의 참여를 공동체를 키워가는 거야. 그러니까 모세와 십보라는 국제 결혼을 한 거야.
음,
그래서 그 외국 공동체를 이스라엘 공동체로 끌어오는 일을 통합시키는 역할을 한 게 모세가 먼저 한 거라는 거지. 자, 심지어 모세는 다양한 다문화권 사람이야. 태어나기는 이스라엘이지만 자라난 건 이집트고 내 정체성을 갖고 있는 건 또 다시 이스라엘로 갖고 있는 거든. 오만 오만 데이터가 섞여 있고 또 심지어 자기 와이프는 외국인이야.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나라는 단순히 선민사상이라고 해서 우리만 이게 아니라 모두와 함께 한다는 사실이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는 누구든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들이 여기서 알 수 있다는 거지. 자, 이제 이스라엘이 변화했어요. 그들은 고통 중에 부르짖고 하나님이 인지하셨어요. 그리고 근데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 뭐냐면 무조건 부르짖는 기도가 구원으로 연결된다, 연결 안 된다. 내가 무조건 부르짖으면 구원 받는다? 아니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부르짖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전히 중요한 건 하나님의 개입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 부분이야. 무조건 부르짖으면 다 들어주신다? 맞긴 맞는데, 맞아, 맞는데 더 앞서 생각하는 건 뭐냐면 무조건 하나님의 개입이 필요하다는 것. 그치? 그리고 하나님의 개입은 어디에 기초한다? 오늘 본문에 보면 23, 24, 5절 빨리 보면 어디에 기초해서 주님이 움직이시니 갑자기?
언약.
언약에. 누구의 언약? 아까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게 누구야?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얘기하니?
그 조상들의 얘기했던 것들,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는 그 하나님과 약속이 기초하는 거라는 거지. 자, 모세의 힘의 방향은 전환되었어. 이전에는 불의를 향해 분노한 힘이 강했지만 이제는 양떼를 먼저 내고 물을 길어먹는 힘으로 변화했습니다. 그리고 그 힘은 와이프 십보라를 통해서 바뀌게 된 거야. 자, 히브리어 중에 야다라는 게 있어. 경험을 나누어 가짐으로 알게 되는 깊은 관계. 사실은 야다라는 단어가 부부관계 속에서 쓰는 거야. 사실 부부들은 우리가 다 싱글이고 너네 아직 어린 미성년자지만 부부만큼 친밀한 사람은 없잖아. 그렇잖아. 처음에 결혼했을 때. 그치? 다 모든 걸 알고 있는, 다 벗어도 창피하지 않은 관계가 그렇게 되는 거잖아. 모든 걸 쉐어하는 관계. 경험을 나누어 가짐으로 알고 있는 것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7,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앞에 뭐라 그러냐면 아들라는 사람은 제일 잘하는 사람은 누구다? 아버지라는 얘기를 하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야다, 알다는 건 뭐냐면 경험을 나누는 관계인 거야. 우리 공동체도 여기 서지윤의 이야기, 성윤지의 이야기 딱딱 끊어진 게 아니라 다 연결되어 있고 서로를 경험을 통해서 알아가고 있다는 것. 하나님도 이제 모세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누구의 얘기로 전환되는 거야? 20 마지막 절을 근거로 하면 모세의 이야기에서 이제 누구의 이야기? 경험을 같이 누구랑 공유하니? 하나님과 같이 야다하는 경험으로 나누어지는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광야는 불안해. 너무 불안해. 여러분들 광야에 있는 것 같지? 공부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분들 아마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있으면 광야 같지 않니? 머리 뱅뱅뱅 돌잖아. 나 그럴 때 있거든. 혼자 이렇게 있으면 시간도 이상하게 모르겠어. 운전할 때 시간이랑 앉아서 책 보는 시간이랑 왜 이렇게 시간의 흐름이 다 다른지 모르겠어. 그게 과학적으로 뭐가 있다 그러던데. 자, 근데 약속을 받았다는 것도 알고 있어. 목사님이 아는 건 대학 잘 될 거고 여러분들 인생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거라는 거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지만 현실에 부딪히면 안 망할 때가 있다 없다? 엄청 많다. 잘하고 있어. 둘 다 잘하고 있어. 내가 봤을 때는 너무 잘하고 있어. 근데도 막상 이제 모평을 앞두고 혹은 이제 이 사실은 한 달 뒤면 중간고사 볼 거 아니야. 불안해. 죽겠거든. 또 애들 얼마큼 방학 때 공부했을까? 불안해. 근데 잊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은 내 그런 상황과 변함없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 그리고 그 광야를 누가 보내셨다? 하나님이 보내셨다. 하나님과 야다의 경험을 나누는 거야. 야다, 야다, 알다. 하나님께서 알다라는 게 야다인데 단순히 내가 너를 알다가 아니라 깊은 경험을 공유하는 관계, 나누어 가짐으로 아는 관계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나의 얘기가 누구 이야기가 된다? 하나님의 이야기로 전환된다. 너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는 거야. 네가 공부하는 거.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가족이 변화하는 것, 가족이 회복되는 것, 지훈이도 마찬가지고 학교에서 기도 모임하는 것, 친구들을 위로하는 것, 내가 불편하지만 내가 내려놓는 것들, 모든 것들은 하나님과 경험을 나누기 시작하면서 우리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로 전환된다. 그리고 이제 모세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된다. 익숙한 곳을 떠나는 광야 학교에 우리가 지금 한번 서 있는 것 같아. 하지만 즐겁고 기쁘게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어. 우리는 도저히 그 방향을 알 수 있다 없다? 잘 몰라. 나도 잘 모르겠어. 이렇게 그냥 예상치 못하게 훈련시키시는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훈련시키시는 것들에서 때로는 기쁘고 감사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고, 하나님이 너희를 야다하신다, 알고 계신다는 거, 경험을 나누어 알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고, 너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얘기가 누구, 내가 하나님을 깊게 알음으로써 누구의 얘기가 된다? 하나님의 이야기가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야 된다. 아멘. 너네만의 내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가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경험을 잘 쉐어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얼굴빛을, 하나님의 얼굴을 놓지 않고 나아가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